네, 안녕하세요. 지리도사 장용극입니다. 아, 이번 영상은 어, 칠십 년 경술생 아, 개띠요. 어, 한번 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올해 이십사, 아니, 웬 이십사 세, 오십사 세가 되죠. <laughs> 예, 나 이 머릿속에는 있는데 말은 더 헛나와가지고, 아이, 고질적인 문제예요. 예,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 바라겠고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죠. 어, 계묘년 한 해, 아, 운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대상은 칠십 년 경술생, 어, 오십사 세 개띠입니다. 아, 경술생 운세가, 어, 대부분 좋아요. 어, 대부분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 좋은 거는 이렇게 그, 어, 알게 모르게 아주 자신도 모르게 지나가니까 좀 주의해야 할 분들 이렇게 조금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어, 이분들은, 어, 이렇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나, 그 머릿속이 꽉 막혀 있다 그러나, 이 머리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머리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뭔가를 해야 되는데, 어, 머리 아주 그냥 캄캄하다고 그러죠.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현상입니다. 아, 이분들은, 어, 하나하나 매듭을 풀듯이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나가야, 어, 정상적인 개띠의 좋은 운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예, 특히 남자분, 어, 남자분들 이렇게 누군가에 얽매여서 사시는 분들이 좀 있나 봐요. 어, 그, 그건 뭐냐면 뭐 직장이라든가 뭐 사업이라든가 이런 적이 있어서, 어, 누군가에게 그, 어, 조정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어, 뭔가를 이렇게 받아서 할 때 억압적인, 어, 강제적인, 어, 그런 게 좀 있는 분들이 보여요. 예, 내 활개를 펼쳐야 될 때입니다. 음, 벗어날 수 있으면 벗어나고 내 그 좋은 운세를 살려서, 음, 벗어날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들 그 이게 누군가에 너무 이렇게 그, 어, 압박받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은 한 번쯤 이렇게 어, 자신의 그 기지를 살려서 이렇게 한번, 그죠, 날개를 활짝 펴고 어, 모험, 모험이라고 그래야겠죠? 모험을 한번 펼쳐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게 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충분히 어, 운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그렇게 펼쳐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여자분, 남자분 어, 운세가 거의 비슷하죠. 어, 그리고 누군가에게 어, 지금 말한 반대, 반대예요. 누군가에게 그 밑에 사람이라든가 뭐 그런 누군가에게 이렇게 억압 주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은 조금 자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게 나중에 하반기 돼서 하반기 돼서 나한테 돌아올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너무 밑에 직원 또는 밑에 사람을 너무 억압을 했다면은 이제 좀 풀어줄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렇게 했고요. 그리고 또 <clears throat> 물론 억압받는 사람이 있으면 억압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분들은, 억압하는 사람들은 뭐 꼭 이 개띠가 아닐 수도 있어요. 개띠가 아닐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은근슬쩍 어, 이런 <laughs> 영상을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아, 이거 지금 내 이 말이 들어가 가지고 어, 보여주면은 아, 잘라서 보여줘. 잘라서 잘라서 보여주시면 되고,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칠십 년생 음, 경술생이에요. 어, 오십사 세 개띠. 올해 운수가 많이 좋아요. 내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운세. 그렇다고 뭐 복권을 맞는다든가 그러면 횡재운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그렇지만 나의 꿈을 펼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힘을 내서 어, 이렇게 한 번씩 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뭔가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어, 한 가지만, 어, 두 가지 말고 한 가지예요. 어, 근데 이제 댓글로 두 가지를 했다. 그럼 첫 번째 것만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점 한 가지 대신에 어, 경술생 어, 몇 월달 음, 날 일까지 적어주시면 아주 좋겠죠. 그렇지만 그게 싫다면 몇 월달인 것만 알려주시면은 이렇게 어, 제가 일 대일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술생 어, 이천이십삼 년 어, 총 운세를 한번 봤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